안녕하세요, 하밥입니다. 오늘은 울산 울주군 서생면에 위치한 신암 일, 이 방파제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네, 여기는 중형 정도 되는 방파제인데 옆으로는 갯바위랑 모래사장을 끼고 있는 항구입니다. 네, 멀리 보이시는 갯바위 쪽, 저기는 테트라가 쌓여있는데 저기서 낚시를 많이 하시더라고요. 제가 가보진 않았지만 벵에돔이나 이런 것들 낚으시는 것 같더라고요. 내항에 이렇게 백사장이 있어서 어, 가족들과 같이 와가지고 아이들이랑 아내는 여기서 물놀이를 하고, 네, 아빠들은 옆에서 고기를 잡고, 아, 아주 환상적인 내항이죠. 자, 일단 여기서부터 시작하는데 여기 보이시는 요 빈터, 요 빈 공간은 주차를 할 수가 없어요. 막아놨거든요. 여기는 어촌에서 쓰는 것 같아서, 네, 일단은 요 안에는 캠핑차라든가 뭐 텐트라든가 뭐 차박, 어, 이런 거 안 됩니다. 자, 밑쪽으로 갔는데 다 모래사장이었어요. 아, 통발이 이렇게 많이 쳐져 있습니다. 통발을 많이 설치를 하고 가셨더라고요. 근데 이거 수거를 안 하고 가신 분들이 꽤 많은 것 같았어요. 딱 봐도 부유물들 이런 것들이 많이 쌓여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벽 쪽으로 벵에돔 같은 게 많이 붙어 있더라고요. 벵에돔이랑 네, 작은 고기들, 자리돔 이런 것들 많이 붙어 있었어요. 그래서 생활 낚시 하기에도 괜찮았어요. 발판도 괜찮아가지고 네, 아이들이나 낚시를 처음 접하시는 분들이 여기서 하면 괜찮을 것 같아요. 자, 벽 쪽으로 이렇게 고기가 많이 붙어 있는데 지금 화면상에 잘 안 나옵니다. 고기가 굉장히 많이 붙어 있어요. 네, 이쪽으로는 이렇게 물이 얕은데 멸치대가 들어와 있더라고요. 보이시죠? 네, 멸치가 엄청 많았어요. 내항에 멸치가 많아서 어, 한창 시즌 때는 여기가 삼치까지 붙는다고 하거든요. 내항으로. 시즌 때 한번 도전해 보도록 해 보겠습니다. 내항에 삼치가 붙을런지. 자, 이제 좀 더 얕은 부둣가 지나고 있는데 바위 틈으로 고기들이 많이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가족들과 구멍치기로 잔잔한 손맛 보시면 괜찮을 것 같았습니다. 모래바닥이고 내항 쪽인데도 물이 꽤 맑은 편이었어요. 여기가 기름때라든가 이런 것도 많이 안 보이고 바위 틈새에 뭐 쓰레기라든가 뭐 기름 이런 것들 많이 보이지는 않았습니다. 네, 여기는 바닥이 모래바닥이어서 어, 봄, 봄이랑 초여름까지 도다리가 많이 잡힌다고 하거든요.
아, 통발이 또 설치되어 있네요. 이거 수거를 안 해가시더라고요. 통발 설치해놓고. 네, 이 부둣가, 새로 만든 부둣가 같았는데 여기 주위로 고기대가 꽤 많이 붙어 있었습니다. 여기가 가장 안쪽인데 이 안쪽으로도 고기가 붙어 있었거든요. 그래서 뭔가 자세히 봤더니 보이시죠? 바글바글한 거. 네, 고등어 새끼들이 많이 들어와 있더라고요. 네, 바닥으로는 숭어도 많고 위쪽으로 중층에는 고등어들이 많이 다녔습니다. 중간중간 큰 고등어도 많이 보였는데 고등어 생활 낚시하면은 좋을 것 같았어요. 아, 아름답게 헤엄치고 있네요. 이 울산 울주군 기장 쪽, 어, 이쪽으로 숭어가 바닥에 많이 있더라고요. 네, 제가 얼마 전에 올렸던 축산항은 많이 떠 있었는데, 어, 이쪽으로 아래쪽 남부지방 쪽으로는 바닥에 많이 붙어 있었습니다. 이 안으로 뭐가 있을까 해서 궁금해서 봤지만 네, 조개들만 보였고요. 혹시 모를 고기가 있나? 없네요. 자, 여기는 발판이 너무 좋았어요. 주차 공간도 나-, 많이 넉넉하고 대신 화장실은 없었습니다. 공용 화장실은. 그래서 조금 불편함을 감수하셔야 될 것 같아요. 좀 큰 길가 쪽으로 나가면은 큰 건물에 화장실이 딸려 있긴 하지만 거리가 좀 있어서 좀 불편합니다. 자리돔 같은 것들이 많이 바글바글합니다. 전갱이 새끼들도 많이 보이고 숭어 새끼들도 바닥에 많이 보였어요. 그래도 여기가 남해에 가까운 동해라서 조수 간만의 차이가 있어서 벽에 이렇게 굴이라던가 조개들이 많이 붙어 있더라고요. 자, 모서리. 물이 제일 더러운 곳이죠, 항상. 네. 그나마 괜찮습니다. 다른 곳에 비하면. 자, 이쪽 이제 큰 방파제. 네. 신암 일, 이 방파제인데, 네, 앞쪽으로 물이 한 삼 미터 정도 깊게 좀 형성이 돼 있더라고요.
작은 고기들은 계속 간간히 보였습니다. 전갱이나 고등어들도 많이 유영하고 다녔고요. 이 방파제 앞쪽으로는 어선들이나 네, 어업을 하시는 분들이 많이 장비라던가 이런 도구들을 많이 펼쳐놔서 낚시를 하기는 쉽지 않겠더라고요. 서로 방해가 될 것 같으니까 여기서는 낚시를 좀 자제해야 될 것 같더라고요. 중간중간 밧줄이 있긴 했는데 바닥 걸림이나 이런 것들 많이 당하진 않게 적당히 조금 있더라고요. 자, 여기 끝쪽, 네, 방파제 내항 끝쪽인데 아, 물이 상당히 맑아서 기분이 좋았는데 저기 안쪽으로 들어가면 어떨까 생각해 봤지만 저쪽으로는 낚시를 못하게 해놨더라고요. 네, 낚시 금지 구역으로 지정을 해놨어요. 네, 멀리 갯바위와 정자도 보이고, 아, 풍경이 아주 멋집니다. 내항에 저렇게 백사장이 있다니. 발판도 좋고 원투로 많이 낚시를 하신다고 하십니다. 여기서는 벵에돔이 내항에 엄청 많아서 좀 의외였어요. 모래바닥에 수심이 많이 깊지 않은데 네, 여기 낚시 금지구역으로 해놨죠. 이 안쪽으로는 들어가시면 안 될 것 같습니다. 아쉽네요. 자, 이제 방파제 위쪽으로 올라가서 네, 주위 풍경이랑 어떻게 형성되어 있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계단을 올라가고요. 멀리 하얀 등대가 보입니다. 방파제가 한 가지 제일 안 좋은 점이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화장실이 없는 게 좀 안타깝더라고요. 방파제가 이렇게 작은 방파제가 아닌데 화장실 가려면 조금 걸어서 밖으로 나가셔야 됩니다. 자, 방파제 끝쪽으로 왔고요. 네, 테트라가 그렇게 위험하게 형성되어 있지는 않지만 그래도 위험하니 안전장구 하시고 들어가셔야 돼요. 네, 반대쪽 테트라 낚시하시는 조사님들이 꽤 많았어요. 벵에돔을 자꾸 계속 올리시더라고요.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신암일리 가족들과 함께 올 수 있는 백사장이 함께 있는 내항 방파제, 여러분도 한번 와보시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